어제 미 증시는 어, 기억나요. 전 장 초반에 상방으로 조금 베팅을 했었는데 어, 그 추세가 이어지지 않고 계속적으로 우하향됐습니다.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어, 기술주들 전체적으로 좀 하락 조정 마감을 했고요. 음, 아무래도 마이크로소프트 투자 카펙스에 대한 축소에 대한 우려 부분들이 아직도 좀 영향은 좀 있어요. 그래서 어제 지금 일 분봉으로 나스닥 지표를 보게 되면은 이래요. 계속 하락했습니다. <laughs> 어제 난 여기서 놀았는데 장 끝나니까 요렇게 내려와 있어요. 음, 확실히 좀 배트를 짧게 계속적으로 음, 욕심내지 않고 욕심내지 말고 좀 꾸준히 좀 수익을 챙겨간다는 그런 방향성으로 짧게 짧게 먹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만큼 좀 변동성도 크고, 그렇죠? 확실한 뭐 하방 베팅이 나온다. 그럴 때는 뭐 승부 걸어야죠. 그때는. 근데 지금은 살짝 애매한 구간이기 때문에 아, 그 부분은 차차 한번 얘기를 계속적으로 저랑 호흡하면서 한번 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지금 이제 보게 되면은, 아, 한 가지 포인트가 또 하나 더 있죠. 잠시만요. 음. 뭐냐면, 중국 관련주들의 낙폭이 어제 굉장히 많이 컸었습니다. 예. 뭐, 알리바바도 마찬가지였고요. 또 판도더라는 회사도 어제 낙폭이 꽤나 많이, 어, 있었고, 요거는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 좀 상식인데, 그러니까 에이디알이라고 하죠. 에이디알. 그러니까 중국에 상장되어 있겠죠. 홍콩이나 뭐 알리바바가 미국 시장에 상장 가게 되면은 에이디알이라고 합니다. 예, 에이디알, 에이디알. 음. 그래서 A, 뭐 이렇게 중국 주식하면은 여기 알리바바하고 여기 에이디알이라고 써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해당 국가에도 상장은 되어 있지만 미국에 상장될 때 음, 에이디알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 정도는 또 우리가 지성인으로서, 그렇죠? 이 정도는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 상식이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럼 오늘 어떻게 베팅을 해야 되느냐? 어떻게? 우선은 제가 우선은 생각하건대, 이게 나스닥이었구나. 나스닥도 어제 뭐 급락, 여기서 놀았는데 급락이 나왔고, 이제 항셍으로 넘어와 보면은 조금 내려온 상태고, 아무래도 미증시의 영향을 받는다고 한다면 저는 오늘 조금 하방 사이드로 보고 시장을 좀 접근을 하려고는 하고 있습니다. 예, 현재 제 시나리오는 음, 한번 볼게요. 보시면 나스닥 선물 지수부터 한번 좀 간단히 좀 볼게요. 지수 선물 우선 뭐 보합권이에요. 보합권이고 항셍은 아직 시작을 안 한 것 같고, 일본은 어제 휴장이었는데 음, 그래도 흐름은 어, 양호하게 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사실 이제 제 항셍지수가 지난번 얘기했을 때 그런 얘기도 좀 드렸었잖아요. 뭐였냐면, 잠깐만. 그러니까 거의 상단을 다 왔다. 꽉 찼다. 왜냐면 그 딥시크가 촉발시킨 그 모멘텀이 정말 항셍을 신고가로 보내버린 거예요. 보시면 여기 있다, 항셍. 그래서 어제는 영 점 오팔 퍼센트 하락 마감했네. 그래서 요게 지-, 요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오늘은 정말 편하게 하방으로 들고 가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아마 지난번에 제가 여기서 했을 거예요. 일주일 전이었으니까. 그쵸? 이게 일봉이고 요 구간에서 한번 더 오버슈팅이 나왔던 거죠. 아예 신고가를 돌파해버리는. 역사적 신고가인가? 아, 아니구나. 어. 근데 이 항셍지수가 만약에 중국 에이아이 기업들이 정말 미국의 기업들을 압도할 수 있는 상황이 된다. 그러면 분위기도 달라질 수 있겠지만 우선 당장 그런 게 딱 눈에 보이는 구간은 아니에요. 그렇죠? 아닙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선 어제 알리바바도 많이 좀 흔들렸었고, 볼까요 한번 시총상위주들. 아우, 이게 광고들이 진짜. 보시면 어, 에이디알, 그렇죠? 티에스엠씨도 흔들렸고, 네, 오늘 어차피 기술주들이 어제 흔들렸으니까 알리바바가 어제 십 퍼센트 밀렸어요. 알리바바가. 네. 또 핀둬둬 요것도 딱 보면 중국말 같죠? 그렇죠? 그리고 십 퍼센트 밀렸어. 구 퍼센트 밀렸으니까. 그렇죠? 음. 알리바바 네, 있고, 음, 뭐, 특히 어제 팔란티어도 엄청 흔들렸죠. 그렇죠? 엄청 흔들렸습니다. 음. 아, 지금은 시장도 반신반의 하는 거예요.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투자를 좀 조정을 해? 그러니까 이거 최근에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투자에 대한 속도를 완급 조절한다라는 거는 사실 굉장히 많은 높은 가중치를 부여했던 요인들, 강력한 요인들이 조금은, 음, 조금은 힘, 흔들렸다라는 거죠. 네, 흔들렸다라는 거지. 그러면서 또 순환매 돌고 그런 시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쭉쭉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아, 아직 근데 에이아이 꺾일 때 아닌 것 같은데 막 이런 이제 생각들이, 혼선들이 막 오는 거죠. 예, 지금 구간 자체가 딱 그런 구간이고, 음. 그래서 욕심내지는 말자. 아, 욕심내지는 말고 배팅을 짧게 짧게 해서 잘 챙겨가자. 그래서 어제도 저도 사실 엔비디아 쭉쭉 밀었을 때 어제 수익은 사실 그냥 사실은 그냥 살짝 얻어 걸린 면도 있죠. 얻어 걸린 면도 있어요.
그게, 그게 뭐냐면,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쭉쭉 갑자기 삼 퍼센트 올라가다가 이제 시장도 어 이거 아닌가 해서 커플링 맞지랑 커플링 되면서 overshooting이 한번 나왔던 거거든요. overshooting이. 그 구간에서 그냥 사실 소 뒷걸음질하다가 쥐를 밟은, 쥐를 밟은 격이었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나리오는 우선 장 초반까지 우리는 길게 매매 안 하니까, 그렇죠? 거기에서 전략이었고 그 전략이 나름 유효했고 그렇기 때문에 한 이백 불 손실 났다가 삼백육십 불 수익으로 딱 마감치고 나왔거든요. 음. 오늘도 사실은 저는 장 초반에 하방을 노릴 겁니다. 예. 왜냐면 알리바바가 명확하게 좀 보여줬으니까. 그래서 올라오면 밑으로 좀 던지고, 요 정도 오면은 안돼 안돼 안돼, 뭐 셀 한번 해볼까요? 셀 한번 여기 한번 들어가 놓고 막 흔들 것 같아요. 예. 근데 요즘은 어느 정도 시장의 방향성이 보이면, 방향성이 보이면 뭐야 이거, 방향성이 보이면 그냥 프리장에 좀 사놓고 본장에서 undershooting 나오면 노린다든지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어제도 이렇게 하다가 근데 좀 물 먹기는 했는데, 우선 오늘 저는 방향성이 조금은 명확하다라고, 예, 보는 거예요. 예, 보는 거고. 예? <laughs> 백삼십육 불 그냥 벌었네. <laughs> 그렇죠. undershooting 쭉 나오죠. 예. 이건 좀 명확할 것 같아. 예. 여기 정도 오면 또 매도 치는 거예요. 야, 야. 아, 여기 따라 붙으면 또 물릴 것 같아서 좀 기다릴게요. 이제 장, 아, 근데 밀 것 같다. 잠깐만요. 세계 지수. 그래도 간단하게 한 십오만 원 벌었나? 그쵸? 좋습니다. 방향성이 명확했기 때문에. 어, 일본 증시 하락 중이네, 일 퍼센트. 어제 휴장이었기 때문에 금요일날 미증시 안 좋은 거를 좀 반영시키고 있고요, 아시아 시장에서는. 음... 음, 보겠습니다. 지금 뭐 국제정세가 워낙 또 그래서, 음, 여기 오면 또 셀 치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올라오면 좀 편하게 들어가는데, 요게 좀 또 저항자리죠. 좀 길게 볼까요? 어. 이게 지금 지붕이, 아, 이제 지지라인이 뚫려버린 거예요. 이 정도면. 근데 어디까지 봐야 되나, 지지라인을? 와, 이건 일 분 봉으로 볼 수가 없어요. 그러면 한 시간 봉으로 확대를 좀 해서 여기까지 열리는 거죠. 항셍은 이만 이천오백삼십이 정도까지. 예. 이만 이천. 음, 좋아요. 여기 오면 또 때릴 거예요, 저는. 또 셀 때릴 겁니다. 예.
저는 조금 전에는 그냥 간단하게 한 백삼십육 불 정도 그냥 편하게, 요즘 요런 매매도 잘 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요게 어제, 어제 매매했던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수익 나고, 요거는 예측 매매 잘못해서 혼났고, 요건 엔비디아 좀 뚝심 있게 버텨서 엔비디아 시-, 따라서 시장이 가다 보니까 먹었고, 예, 요렇게 됐다고 좀 보시면 되시고, 에, 그래서 이제부터는 우리가 좀 장이 시작될 때까지 그때 한번 기다려, 뭐야, 기다려 보겠습니다. 음. 흠. 다 거기서 거기. 딱 뭔가 <laughs> 우선은 예, 꺾는 매매가 쉬운 건 아닙니다. 예, 꺾는 매매가 쉬운 건 아니에요. 대신 뭔가 오늘은 지표가 명확하게 좀 보여준다 라는 측면에서 한번 셀 한번 똑같은 포지션 한번 넣어놓을게요. 넘어가 볼게요. 음, 어떻게 될지. 아마 변동성은 장 시작하고 제일 크게 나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렇게 딱딱 두 번 먹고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서 변동성이. 생각보다 이거 많이 움직인 것 같은데 수익은 얼마 안 되네요. 그쵸? 그렇지. 요 정도 먹고. 그러면 대략적으로 오늘 <laughs> 장 시작하기 전에 재밌잖아요. 편하게 그냥 방향성이 딱 명확하게 나와 있는데, 그쵸? 요렇게 먹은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요 두 개를 이제 먹은 거고, 더 합해서 한 이백육십 불 정도 됩니다. 어, 이백육십 불 정도 되고, 어, 그 정도의 이백육십 불이면 얼마 정도 돼요, 이게? 수익금으로 따지면. 하나로 한번. 우리는 또 외화벌이를 지금 열심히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한 이백, <laughs> 말도 안 되는 기적의 논리로 여러분들한테. 그렇죠? 한 삼십칠만 원 벌었네요. 네, 삼십칠만 원. 요렇게 해서 어제부터 해서는 또 좋아요. 예. 또 살짝 까였던 것도 복구하고, 이렇게 계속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매매하는 겁니다. 예, 욕심내지 말고.
야, 본장이 시작되면 저는 더 세게 내려갈 거라 생각하는데, 음, 여기, 여기 가르나? 이렇게 해놓고 매매를 세 번까지 할지. 근데 살짝 욕심은 낼만 할 수 있는 시장이죠. 아니, 저는 약간 카드를 칠 때도 약간 뻥카를 안 치는 스타일인데도 찐카만 쳐도 돈은 벌어요. 그러니까 이 뜻이 뭐냐? 이 뜻이 뭐냐? 시장 방향성만 명확하면 돈 벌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럴 때 욕심내야 된다. 그죠? 근데 저도 오늘 욕심내서 프리장에서 두 번 먹은 거잖아요. 두 번. 두 번 매매해서 삼십육만 원, 삼십칠만 원을 번 거였고, 음, 음, 장 시작하면 여기를 뚫어버릴 수도 있어요. 진짜. 왜냐면 어제 알리바바가 십 퍼센트 밀렸는데, 맞죠? 욕심내면 한 번만 더 매매할 거고, 음, 좀 올라오면 그때 매도를 치겠습니다. 네, 셀 포지션을 찍을 거고, 이제 한 셀 한번 해볼까요? 라스트! 네, 라스트. 요거 그냥 장 시작하는 부분까지만 보고 이렇게 또 우리는 교훈을 얻는 겁니다. <laughs> 아니, 내려갈 것 같아요. 장 시작하고 나서부터까지만 좀 보고 마무리를 좀 하겠습니다. 예. 음... 그리고 아까 그 일봉으로 늘려서 시계열을 늘려서 보더라고 하더라도 이미 한번 저항은 받는 자리지 않을까. 예. 하방으로 좀 강하게 좀 지켜갈 것 같네요. 음. 시작했습니다. 어어어어. 어허허허허. 이게, 이거를, 이거를 반영시킨 거구나. 갭반등을. 프리장에서. 야, 야. 아니, 이게 갭하락을 했다가 이 갭하락분 여기 반영시켜버리니까. 아, 근데 이거는 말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갭하락분을 반영시킨 거였네. 에이, 요건 제가 좀 미스를 했네요. 예.
아마 좀 장 초반이라 기술적으로 한번 오-, overshooting이 나왔다가 내려갈 것 같긴 해요. 네, 내려가긴 하고. 이 힘이 오늘 셀 수가 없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오후장까지 갈수록 계속 그럴 것 같고. 음. 안, 어, 뭐야. 요거는 살짝 오버를 시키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지수가 이제 흘러내리지 않을까요? 음. 셀 한번 더 들어가봐. 두 개 정도 오버나이트 시켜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음. 아닌가? 와, 쉽지가 않네. 와, 네, 백오십만 원. 역시. 요거는 제가 살짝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장 초반에서 변동성이 심한, 심한데 한번 가지고 있고, 제가 한번 다음 시간에 또 오픈해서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맞을지 저항 맞고 좀 내려오도, 우리 또 요게 장점이 오버나이트에도 수수료가 없잖아요. 그렇죠? 한번 요거는 제가 다음 주 시간에 결과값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기다려볼게요. 전 전체적으로 좀 방향성 이럴 것 같아서 요 결과는 제가 다음 주 화요일날 오픈하겠습니다. 제가 감내할 수 있는 수준까지는 우선은 버티고, 아니면 저도 정리해야죠. 그래서 한번 승부를 걸어보겠습니다. 항셍의 고가 부근, 그리고 한번 더 밀려올 거라는 그 흐름 속에서 한번 보겠, 보겠습니다. 예, 제 결과가 좀 구-, 궁금하시다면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네. 이상으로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